뭐하냐고.
나대장!
왜?
뭐해?
아, 평상되게 번개 맞은, 번개 맞은 나무가 있어서 내가 이거 치우려고.
알았어, 빨리 치워.
여운이 없다?
빨리 치우라고!
알았어. 자. 야.
야, 씨, 나무가 널 치우겠다, 씨.
야, 야, 어이씨, 야, 이거, 이거 봐.
야, 그거 안 꺾여있나? 뿌리가 박혀있나 봐.
아, 뿌리가 왜 와?
아휴. 야! 그냥 와, 됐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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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나봐.
아휴. 쓸데없는 힘 낭비하고 있다. 됐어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저쪽 옮겨야 돼.
아우, 살다 살다 별짓을 다 하고. 아! 아! 야! 아우. 아우. 야, 이제 그만해! 끝.
여러분, 등산할 때는